네, 오늘의 시구자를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시구자는 노래와 연기로 뛰어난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활동을 하고 있는 비비씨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환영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시구를 하시게 되셨는데요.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비비입니다. 어, 오늘 시구하게 됐는데 선수분들 안 다치시고 부상 없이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에, 엘지트윈스 화이팅!
네, 여러분들 박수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멋진 시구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에요. Oh shit. 몰래 몰래 너를 볼래. 사이사이 널 따라갈래. 난 네 종이 넌 내 연필. 나를 한번 펼쳐봐 줄래? 침 묻혀줄래? 끄집어줄래? 날 넘겨줄래? 넘어줄래? 갈피를 꽂아줄래?
여러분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